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지금 탄핵 청원 열기가 엄청납니다. 이 영상 올라갈 때쯤 이미 100만은 돌파했을 것 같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성악통 하만택 TV 선생님 감사합니다. 요즘 국회가 여러모로 아주 뜨겁습니다. 만평과 함께 같이 보시죠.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의 만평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씨가 계란말이를 들고 여론이 왜 이래? 언론인 해외 연수 좀 더 늘려야 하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언론인들 200명을 모아놓고 김치찌개 <laughs> 계란말이를 해주면서 언론진흥재단에서 보내주는 그 언론인 해외 연수 규모를 대폭 늘리겠다라는 당근을 던져줬었죠. 굉장히 저급한 언론인식, 촌스런 일처리 방식, 이런 게 여실히 드러난 사건이었는데 그림 속에서 여론이 안 좋으니까 또 비슷한 궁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정진석 비서실장이 뭔가 바빠요. 저만 믿으라면서 뭐라고 중얼거립니다. 김 여사 가방은 저급, 비열한 공작 사건이고 채상병 사건은 항명 사건이 본질이라고 중얼거립니다.
실장 어떻습니까? 이 정상적인 목사라고 생각됩니까?
저는 그 최아무개 목사란 분이 대통령 영부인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돌아가신 아버님과 잘 아는 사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접근을 해가지고 불법적인 녹취와 촬영을 한 저급하고 비열한 공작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외압이라고 주장하잖아요. 국방부는 박 대령을 항명이라고 얘기하고요. 비서실장은 외압입니까? 항명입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 박 대령이 주장하는 이른바 외압은 실체가 아직 규명된 바가 없고 증거도 없습니다. 반해서 우리 다른 한쪽은 지금 항명 부분은 직속 장관인 장관의 정당한 명령 지시를 이행하지 않음으로 해서 그것 때문에 기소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항명 사건은 명확하게 지금 실체와 증거가 나와 있는 것이죠.
강명구, 강민국 둘 다 국민의힘 의원들이에요. 뻔한 소리 편하게 물어보니까 편하게 대답하는 모양이죠. 며칠 전 국회 운영위 질의에서 이상한 소리를 많이 했습니다. 너무 많아서 다 보여드리기는 힘들고 대충 김건희, 윤석열 주요 현안에 대해서 수사 중이니까 지켜보자. 법적으로 별 문제 없지 않냐. 나는 모르겠다. 이런 식이에요. 그림 속에서는 이런 말들이 지금 불을 키우는 바람이 되고 있고 그 불길이 솥에 들어있는 탄핵 청원을 80만, 90만까지 펄펄 끓이고 있습니다. 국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이 지금 접속이 원활하지도 않고 절차도 간단치 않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하루에 10만씩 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제 10시쯤 100만을 넘어섰습니다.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국회 운영위 회의에 대통령실 비서관들이 총출동해서 뚱한 표정으로 앉아있었죠. 그 풍경, 그 사람들의 대답이 주는 인상을 비유한 만평 같아요. 대통령 윤석열 씨가 해변에 누워서 이태원 음모론, 극우 유튜브를 보면서 모래찜질을 하고 있고 비서관들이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모래로 윤을 덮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발끝에 해병대 팔각모가 걸려있죠. 물놀이하던 아이 하나가 옆에 와서 이거를 뭐하나 하고 지켜보고 있으니까 정진석 비서실장이 어이 애들은 가랍니다. 뭔가 몰래 파북에 숨기는 게 있는 사람은 이렇게 작은 것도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런 분위기를 이렇게 비유하고 있는 거죠. 제목은 그의 여름입니다. 참 부끄러운 줄 모르는 대통령, 뭘 자꾸 숨겨야 하고 모른다고 해야 하는 그 수하들, 참 보기만 해도 덥죠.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이게 또 추태 중에 추태입니다. 꼼수 사태 김홍일이라고 쓰여있죠. 방송통신위원회 간판이 있고 개구멍으로 김홍일 위원장이 오물을 뒤집어 쓰고 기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어나오자마자 레드카펫이 깔려있고 대통령 윤석열 씨가 반갑게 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공영방송이나 규제에 관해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방송통신위원회는 위원장 포함해서 5명 위원으로 구성되는데 이 위원장이 장관급이고 4명의 위원은 차관급, 꽤 센 기관이에요. 5명 중에 위원장 포함해서 둘은 대통령이 고르고 1명은 국회 여당이, 그리고 2명은 야당이 추천합니다. 그런데 이 방통위가 작년부터 개판이죠. 대통령이 야당이 추천한 위원을 임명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야당 추천 최민희 위원이 7개월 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걷어치우고 총선에 나와서 당선돼가지고 지금 국회 상임위 과방위 위원장이 돼 있습니다. 혹 뗄라다 혹 더 붙인 꼴이죠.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임명한 위원장과 위원 1명 이렇게 둘이서 YTN 팔아먹고 KBS 사장 정하고 끼는 회의를 계속 해왔죠. 그래서 국회가 이게 5인 합의기구인데 둘이서 이렇게 막 아무 결정이나 해도 되냐고 김홍일 위원장을 탄핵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김홍일 위원장이 사퇴하고 나가버리고 2시간 만에 대통령은 또 여기 결재해주고 퇴임식까지 했대요. 대통령은 왜 이렇게 초고속으로 사표를 받았냐면 탄핵이 되면 탄핵 심사 과정이 있잖아요. 그게 길면 6개월? 그 기간 동안 방통위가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탄핵을 피하고 다른 사람을 새로 임명해가지고 MBC 사장 바꾸고 뭔가 하고 싶은 걸 필사적으로 해보려고 이런 수를 두고 있는 거고, 그래서 꼼수 사태라고 하는 거죠. 자, 이 망가진 방통위, 오명과 비난 이런 거 하나도 신경 안 쓰는 윤석열 정부의 그런 <laughs> 특징이 그대로 드러나는 개난장판 중에 하나죠.
자, 국제신문 그림창 서상균 화백 만평입니다. 일본 자위대가 독도 상공을 비행하면서 독도는 동맹이라는 우리 관할이야 라고 낄낄거리고 있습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안 좋아지는 그림이죠. 그리고 제목은 정신 나간 소리. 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습니다.
우리는 한미동맹을 강화하되 한일 관계는 개선하고 적절점을 유지해야지 동맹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기에 동의하시잖아요?
제가 그거 다 우리 대장님한테, 과거 대장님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요. <laughs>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웃고 계시는 정신나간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국민의힘 논평에서 한미일 동맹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6월 2일 날 국민의힘에서는 계속되는 북한의 저열한 도발 행위는 한미일 동맹을 더욱 굳건히 한다. 아니, 국민의힘 논평에서 어떻게 한미일 일본과 동맹의 단어를 씁니까? 그리고 홍준표 대구시장도 한미일 자유주의 동맹을 했습니다. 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죠. 일본은 독도에 대한 영토적인 야욕을 갖고 있는 나라와 한미 일본과 어떻게 동맹한다는 겁니까? 나갔죠.
자, 자,
어떻게 일본과 동맹을 맺습니까? 저는 평생을 군복을 입고 국가를 위해서 목숨 바치겠다고 했습니다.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일본은 독도에 영토적인 야심이 있는데 어떻게 일본과 동맹한다는 단어를 썼는데 정신이 안 나갔습니까?
잠깐, 자, 진행하는 중에는 진행을 하고,
정신줄 놓지 말고 국민의힘 여러분, 정신 차려.
김병주 의원, 김병주 의원, 자,
국방부 장관님 나오세요. 사과하실 분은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진정으로 국민께 사과하십시오.
김병주 의원,
한미일 동맹의 용어를 국민께 100배 사과하세요.
김병주 의원.
민주당 김병주 의원이 국무총리 대상으로 질의 과정에서 한미일 동맹이라는 말을 공공연하게 사용하는 국민의힘을 대상으로 정신나간 의원들이라고 했다고 난리가 나고 회의는 중단됐습니다. <laughs> 자, 일본은 과거사도 과거사지만 현재도 우리 영토와 재산을 호시탐탐 노리는 그런 나라인데 어떻게 군사동맹을 논할 수가 있냐라는, 정신나간 거 아니냐는 얘기입니다. 이것 때문에 뭐 김병주 의원을 윤리위에 제소를 한다, 사과를 해라. 진짜 국민의힘은 정신 나간 사람처럼 <laughs> 난립니다. 자, 김병주 의원은 사성 육군 대장 출신의 한미연합사 부사령관까지 한 분입니다. 이분 입장에서는 우리 영토와 재산을 노리는 놈들과 동맹 운운하는 무리들한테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좀 참으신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여러분, 국민의힘은 지들 두목이 쥐약 먹은 놈들이라고 해도 그냥 묵묵히 삭히는 보살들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거를 밖에서 국힘이라는 게 뭐 어디 그 쥐약 먹은 놈, 그 쥐약 먹은 놈들, 그 쥐약 먹은 놈들, 그 쥐약 먹은 놈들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 사성 장군 출신이 나라를 걱정해서 하신 말씀이니까 일본과는 동맹 안 한다라고 반성하시고 쥐약이나 얼른 뱉으시고 국민의힘 의원들은 나간 정신이나 얼른 찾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국회 앞에 긴 줄이 이어집니다. 탄핵 청원이라는 표지판도 있고요. 사람들은 무능정권 3년은 너무 길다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림이 참 예쁘고 정성스럽습니다. 요 앞에 서 있는 사람들 굵고 묵직한 목판화 같은 그런 거친 선으로 표현돼 있습니다. 그리고 망연자실하는 뒷모습 하나하나 살짝 어그러진 그림자, 완전 제 취향이네요. 자, 그리고 제일 앞에 이렇게 클로즈업으로 핸드폰에는 청원 사이트 접속창이 보이는데 6,000명이 넘는 대기자의 대기시간 1시간에 육박하죠. 여러분, 이거 몰리는 시간대에는 대기자 3만 명은 그냥 넘어요. 이게 서버 충분해가지고 대기시간만 없었으면 아마 벌써 2, 300만 명은 넘었을 거예요. 지금 이 탄핵 청원 열기가 거세니까 여당 보수 인사들은 지레 겁을 먹고 뭐 이거 별거 아니다 라고 폄훼하는 조짐이 벌써 보이는데, 여러분 민주당 당원이 250만? 이 사람들만 해도 200만은 그냥 쉽게 넘을 것 같죠? 지난번 민주당 전당대회 온라인 투표 참여한 당원이 45만 밖에 안 됩니다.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접속해서 서명하고 뭐 본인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100만을 넘긴다라는 건 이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고 어지간히 화가 난 상태가 아니면 100만 어려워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더보기란에 청원 사이트랑 또 현재 이 서명자 수를 카운터하는 탄핵멍이라는 페이지도 있어요. 다 링크해 둘 테니까 안 하신 분들은 가서 대기자 구경이라도 해보시고 탄핵 청원에 의사를 반영해보시고 쥐약 먹고 정신 나간 분들 정신이 번쩍 들도록 200만 300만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